얼굴 왜 찍어? 아, 또 물소리.
물소리 끝나면 하면 되잖아요.
야, 이쁘다 이거. 그지?
그런가? 아, 네, 예뻐요.
그런가?
아, 예뻐요. 진짜 조금.
진짜 조그매.
네, 아저씨.
어?
안녕하세요. 애니밀리입니다. 는 왜 안 해요?
이제 해야지. 이게 뭐야?
이거 엔지예요?
찍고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진짜야?
그런가?
해볼까?
네.
반갑습니다. 깨끗한 샵을 지향하는
애니밀리입니다. 애니밀리입니다. 음.
음, 애니밀리입니다.
<laughs>
자, 이게 뭐지?
쪼꼬미들이요.
레오파드게코 hatchling이라고 하잖아. Hatchling. 애니밀리의 새로운 식구가 탄생했습니다. 그지?
네.
야, 이 알껍질. 너 이거 본 적 있어?
아니요. 만져봐도 돼요? 안 껍질?
응. 지금 알껍질을 만지고 있는 친구는 말을 엄청 안 듣는, 어?
어, 엄청 질기다. 아닌데.
<laughs>
잘 듣는데.
아주 사고뭉치. 어? 초딩. 그지? 이거 봐.
음, 초딩은 맞아요.
초딩은 맞죠?
네.
아이고, 말 좀 잘 들어.
말 잘 듣잖아요.
얘는 어디 가서? 얘 들어갔어?
여기 밑에 있어요.
아이고, 이쁘다.
자고 있다.
너무 작다. 자, 알에서 태어난 친구들은 이렇게 바닥에 물을 좀 많이 뿌려줘야 돼.
그래야 습도가 올라가나?
음, 그 얘 물도 핥아 먹고 그래야 되니까 이제 베이비 렉사에 넣어 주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작다. 응? 아유, 이쁘다. 그지? 아, 진짜 처음, 아, 처음 봤어?
네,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물을 좀 뿌려주고 밥은 바로 주면 안 돼.
네. 며칠 후에 굶긴다.
한 삼 일, 삼 일인데 그 안에 이제 얘네가 탈피를 할 거야. 탈피를 하, 하면은 그 다음에 주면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시험에 나오는 거야, 이거.
아, 그런가?
응. 이것도 뭐 만져?
알껍질이요.
아유, 그 안에 다 말랐잖아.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아, 이 말 안 듣는 초딩 이거.
그냥 본 건데.
아유, 아니, 너 얼굴 나오면 안 돼.
<laughs> 왜요?
못생겼잖아. <laughs> 어?
아닌데.
못생기면 아저씨 채널에 악영향, 악영향을 끼친다고.
그걸 반대일 것 같은데.
반대라고?
네.
자, 여기도 알이 좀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는 번식을 안 해, 아저씨는.
왜?
왜일까?
아, 참.
힘들어. 아이, 뭘 귀찮아서야. 응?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응?
이 친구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날짜상으로는 여기 있던 아까 그 친구들 먼저 나왔어. 아, 이쁜 이들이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름 뭐 지을 거예요?
쟤네?
네.
글쎄, 쟤네 엄마가 이 친구. 아유, 이쁜, 이쁜이.
별 알비노, 아, 뭐였지?
블러드 트램퍼일걸 아마? 블러드 랩, 랩터인가? 에이, 몰라. 몸 아무렴 없더냐.
어, 네?
건강하면 되지.
네.
아, 이게 또 알라면은 얘네들이 힘들잖아.
네.
밥도 잘 안 먹잖아.
칼슘 많이 줘야 되는데.
어, 칼슘도 좀 많이 줘야 되고, 밥을 안 먹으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잘 관찰을 해줘서 잘 먹게 해줘야 돼.
아.
얘네 얼마나 힘들겠어. 응?
그 아, 아버지는요?
아버지는 얘야. 얘, 얘.
어딨지?
안에 있잖아.
오, 잘생겼다.
잘생겼어. 아, 그래서 엄마도 이쁘고 아빠도 잘생겼으니까 크면은 엄청 이쁠 거야. 아, 이거 청소하다 이거, 아유.
아저씨, 애니밀리에서 처음 탄생한 거죠.
여기선 처음이지. 응. 옛날에 아직 집에서는 탄생을 많이 했었는데 애니밀리에서는 이제 처음이네. 아, 아주 뜻깊은.
이름을, 이름을 지어야죠.
네가 지어봐 그럼.
쪼꼬미들.
아니, 너무 흔한 거 아니야?
쪼꼬미랑 쪼꼬미.
아, 야, 야, 쪼꼬미는 못생겼잖아.
그런가? 그런가?
아, 진짜.
<laughs>
이렇게 이쁜 애를, 야, 이렇게 이쁜 애를 보고 쭈꾸미 쪼꼬미라고 하면 되겠어? 아우, 이뻐.
누구예요?
응? 잘 줘봐.
이름이 뭐예요? 어, 아저씨가...
네가 처음 여기 와서 봤으니까 네가 줘야 돼.
아, 그런가?
어.
어, 생각이 안 나는데.
한 고민을 해서
네.
아저씨가 이 영상을 올리면, 아, 너 댓글 못 달지?
잘 수 있는데요.
댓글로 네가 딱 다는 거야. 아저씨 이 영상을 한 며칠 내에 올릴게.
고구마.
아, 그건 아니지. 아, 좀 이쁜 거 생각해.
음,
이쁜 거.
이쁜 거. 이쁜이.
네가 못생겨서 이름도 <laughs> 못생긴 거 생각이 나는 거야.
<laughs> 아니, 제가 왜 못생겼어요?
아, 진짜. 너 누가 잘생겼다 그래?
제가
아, 그런 거 아니, 아니지. 어? 어. <laughs> 잘 생각을 해봐. 어?
그런가?
뭘 또 그런 거야. 이씨. 어?
아, 그거 안 해봤을 거.
아니, 베이비 렉사에 이게 다 빼서, 빼서 여기다 옮겼거든, 애기, 애기들은. 근데 이제 첫 입주가 됐어.
네. 에릭사도 보여주세요.
에렉사?
네.
에렉사. 아, 이거 사람들이 보고
잘 만들었다.
응, 잘 만들었다 그래. 아,
이 기능.
나란 남자.
기능.
기능? 이거 설-, 설명했잖아.
그래도 못 본 사람은 볼 수 있잖아요.
자, 기존의 렉사는 전원선을 꼽으면 다 들어오잖아.
네.
근데 한 마리만 키워. 여기 딱 넣었어.
네.
그럼 전, 전기가 여기 다 들어오잖아. 그지? 그럼 필요 없잖아.
네.
엄마가 뭐라 그래?
아니 전기세 나가가지고 이 녀석이 어 이것 때문에 갖다 치워!
어. 어.
이 녀석!
그, 이, 철썩? 등짝 스매싱 철썩? 어? 그지?
네.
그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안 쓰는 칸은 빼면 돼. 아, 이렇게. 얼마나 훌륭한 렉사. 그지?
편리하다.
편리하지. 이거 빼, 빼, 빼면 되는 거야, 이거.
아저씨가 만든 건데.
그지? 아이. 그게 이렇게 쓰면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그지?
똑똑.
깔끔한 마무리. 음.
인정.
인정? <laughs> 아, 초딩한테 인정받고, 아, 기분이 매우 좋네. <laughs> 씨.
<laughs>
아유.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니까.
아저씨 오늘 어디 갔다 왔다 그랬지?
은행.
은행 갔어. 아씨. 뭐하러 갔지?
돈 빌려.
돈 빌리러. 아, 내 참. 이 코로나. 아, 진짜. 저는 오늘 대출 신청하고 왔습니다. 대출이 뭐라 그랬어, 아저씨가?
까먹었어요.
야, 몇, 그거 몇 분 지났다고, 씨.
<laughs>
어?
돈 갚는 거.
돈 갚는 거야. 딱 돈 빌리는데 이제 돈, 돈도 갚아야지.
네.
아유, 이러고 삽니다. 곳에 <clears throat> 비어지는 똥을 쌌어. 똥 싸면 어떻게 해야 되지?
치워야 돼.
바로 치우는 거야. 이거 봐, 이 똥. 아우, 이쁜. 똥 보고 싶어?
냄새 아니요. 비어디 똥 냄새 많이 나는데.
니, 야, 니 똥 냄새는 냄새 안 나냐?
아직 그거 아니고.
어?
많이 날 수도 있죠.
야, 사람 똥 냄새가 니 뱃속에 똥을 들고 다니는데 우리가 다, 어? 그, 얘네는 이렇게 치워주면 되잖아.
어,
아, 영상은 이제 그만 찍고.
조금만 더 찍어요.
아, 뭘 찍어, 이거 청소해야 돼. 아, 너 얼굴 나온 것 같은데?
안 돼!
아, 이거 못생긴 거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위, 유해, 유해 매체가 돼.
<laughs>
네 얼굴이 나오면.
아니요. 편집해서 없으면 되잖아요.
아, 이거 아저씨는 편집 같은 거 안 할 거야.
그래, 그러면, 어, 어, 이 조회수가 올라가겠네.
어? 아, 조회수? 아, 조회수 문제가 아니야. 악, 악영향을 미친다니까? <laughs>
그거에 반대라니까요.
아유, 이 밥도 줘야 돼, 이거. 이게 누구지?
아까 하품했는데? 블루텅.
블루통. 밥 줘야 돼. 아, 바빠.
응.
아유, 대출이 잘 나왔으면 좋겠어. 이 주 걸린대, 이 주. 음. 너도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학교도 가야 되잖아.
네.
어. 방금 물 갈아줬는데 이것 봐라. 얘 봐라.
아, 더러워.
다 또, 또 집어넣어. 물, 물통에. 이거 꼭 너 같은 <laughs> 말 안 듣는.
아, 왜 그래요? <laughs>
어? 아, 이 또 갈아줘야 돼, 이거.
옛날에 말 잘 들었는데.
근데 사춘기, 사춘기인가?
저 사춘기는 아닌데.
너도 이제 사춘기가 올 거잖아.
네, 아직인데.
그럼 아저씨한테 엄청 덤빌 건데?
안 덤벼요.
막 반항하고 아저씨한테 막 어이 아저씨!
언제요?
뭐 <laughs> 아저씨!
<laughs> 제가 언제?
뭐 그럴 거지?
아, 저 안 그래요.
아저씨 용돈 좀 줘요. 어?
<laughs> 아저씨가 왜 저한테 던져?
뭐 그럴 거 아니야? 어? 그럴 거 같은데?
안 그래요.
무서운 초딩. 아이.
아, 진짜 그런 적 없는데.
<laughs> 사춘기면 그럴 것 같아. 아이. 자, 아, 아저씨 청소도 해야 돼 이제. 응? 영상은 이제 마무리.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아유, 오늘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서 기분이 어, 좋아요.
좋아요.
아유, 얼마나 신비해, 그지?
네.
너 저런 거 처음 봤지?
네.
음.
실제로.
아유, 또 먹이값이 또 들겠네, 아저씨는. 응?
저 돈 줄 거예요.
응?
드릴까요, 돈?
그래.
아, <laughs> 아니라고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자, 힘든, 누가?
어제 하품한다. 응, 사바나가 아저씨 영상 찍는 거 보고 하품했어요.
지겨, 지겨운가? 지겨워서 하품한 거야? 뭘 또 고개를 끄덕이야, 이씨. 어? 자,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인사해, 너.
안 좋아.
안녕히 계세요. 존, 존댓말 해줘. 어디서 사가지 없이 어디서 반말 안녕이야.
아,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감사합니다.